안녕하세요. 지금타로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은 제너럴 리딩으로 즐겁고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두 가지 리딩을 보고 더 끌리는 리딩으로 선택해주세요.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은 상대와 함께하게 될 것이라는 달콤한 상상에 빠져 있었던 듯해요. 손을 뻗으면 곧 닿을 것 같지만 닿지 않는 신기루처럼 상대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던 것일까요? 상대를 일 번 분의 이상형에 억지로 끼워 맞추듯 드라마 같은 상상을 하였나 봐요. 어쩌면 노력은 하지 않고 결과만을 바라기도 했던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며 꿈을 그저 꿈으로 끝내지 않기 위해 행동력을 갖추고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현실적인 선택을 하기로 마음 먹었었던 듯 하네요. 지금의 일 번 분은 상대에게 많은 것을 받아들여 주려 하고 있는 듯하며 상대를 위해 헌신하며 돌봐줄 마음을 먹은 듯 하면서도 자신의 뜻대로 가기를 원하며 본심을 드러내지 않으려 하고 있는데 감정 기복과 상대에게 집착을 하게 되는 일 번 분의 마음이기도 하네요. 현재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상대에게서 정신적인 교감과 애정이 넘치는 풍부한 사랑을 하고 싶어 해요. 상대와 함께 있으면 치유가 되는 듯 힘이 생겨난다고 느끼고 있네요. 이어서 상대의 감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과거의 연애 경험으로 인해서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된 듯하며 아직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지 않은 듯해요. 또다시 상처를 받기가 싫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여리고 아픔과 슬픔을 크게 받아들이는 상대에게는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듯하고 섣부른 만남이 서로에게 상처가 남게 될 수도 있어서 호감이나 관심이 가는 사람이 있더라도 아직은 행동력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껏 외면해온 문제들에 대해서 고통스럽지만 받아들이고 한 걸음 내디디려고 하는 마음도 있는데 그 마음이 일 번 분을 향해 있는지 다음 카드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일 번 분과 연애를 하고 싶지만 경계심을 가지고 있으며 마음은 일 번 분을 향하고 있지만 이성적으로 망설이고 있는 상태로 속마음이 들키게 될까봐 신중하게 행동을 하려 하네요. 일 번 분에게 약점을 보이고 싶지 않고 빈틈을 보이려 하지 않으며 아직 확신이 서지 않다 보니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네요. 상대는 머리가 좋아서 용의주도하고 계산적인 면이 있어요. 일 번 분의 약점을 알기 위해 심리 싸움을 즐기려는 모습도 있으며 일 번 분이 지금 상대에게 물어본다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사이이며 진심을 말할 수 없다라는 대답을 듣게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두 사람이 함께하기 위해 해야 할 것과 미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사람은 서로 성장해 나아가는 사이가 될 수 있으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로 만남을 통해 기쁨을 알아가면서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과 시작을 의미하는 순수함도 있지만 동시에 겪고 넘어가야 할 고난과 시련이 다가오고 있으며 방심하지 말고 조심해야 하며 애써도 잘 풀리지 않게 되거나 원치 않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어 의미 없는 노력이라는 허탈함에 어중간한 사이로 지쳐버린 상태로 도망치게 될 수도 있어요. 두 사람에게는 강력한 열정과 리더십이 필요하겠어요. 그렇지 않다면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기만 하고 목표를 잃게 될 수 있어요. 관계를 주도하는 역할의 사람이 필요하며 그에 따른 책임감 때문에 본인의 감성을 드러내놓고 표현할 수 없는 현실로 보여지네요. 계산적이며 자기중심적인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부족한 용기로 여유가 없는 모습이 현실적으로 다가오게 될 수 있으며 이러한 점을 두 사람이 고쳐나간다면 진지한 미래를 고려할 만큼 깊은 사이로 발전 가능하겠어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표현을 잘 하지 않으려는 듯해요. 관심이 있어도 관심이 없는 척을 한다거나 겉과 속이 다른 양가 감정으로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감추려고 하게 될 거예요.
약한 모습을 보이려 하지 않으려다 보니 긴장감으로 인해 시야가 좁아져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진전이 없는 관계에서 불만과 스트레스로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 기회가 찾아오게 될 듯하네요. 두 사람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사람은 감정과 감성이 잘 맞으며 행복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평소보다는 솔직하게 서로의 마음을 표현해야 해요. 서로의 애정을 느끼지 못하게 되면 상실감에 빠지게 되어 바라던 것을 이루지 못해 실망하거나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에 빠질 수 있어요. 충분히 감사하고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에게 열중해야 하는 시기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마음이 통하면 최고의 상대일 수도 있으나 혹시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정신 차려보면 연인이 될 수 있어요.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해요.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은 매력적인 사람으로 상대와 함께 하기 위해 그동안 노력을 해왔으며 그러한 노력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기를 바랬어요. 기회가 온다면 충분히 자신이 있었지만 좀처럼 기회가 오지 않았다 보니 이번 분의 노력이 보여지질 못하였던 듯 하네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면 빠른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였어요. 어쩌면 삼각관계처럼 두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도 함께 연결되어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네요. 이번 분은 현재 빠르게 상대에게 다가가고 싶어 하네요. 열정적으로 상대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하고 결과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침체기를 벗어나 마음을 확인하고 판단하고픈 마음에 상대를 독점하고 싶어하는 독점욕과 질투심도 서서히 생겨나고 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반응과 진전이 없는 속도에서 이번 분의 의지와 망설임 없는 행동이 곧 목표에 다 다를 것 같지만 아직은 그대로 멈춰버리게 되고 단기간에 변화가 찾아오지 않을 것이고 장기간에 걸쳐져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되어서 초조함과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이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는 이번 분을 마음에 들어하고 있으며 새로운 도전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으며 다가오게 될 기회를 잡는다면 이번 분을 향한 길은 생각보다 힘겹지 않을 것이며 발전된다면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만큼 적극적인 사랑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상대가 이번 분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모습은 아직은 뚜렷한 목표를 받지 못한 듯하며 강한 의지를 가지지 못하고 있는 듯하네요. 두 사람을 위한 계획이나 목표가 구체화되지 않다 보니 무기력한 듯 보이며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어 하지만 생각만 하고 있으며 행동을 하지 못하는 모습의 상대로 보여지네요. 상대는 여전히 기회를 엿보고 있으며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지만 아직 시작하는 단계이기에 당장 행동을 보여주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기다리는 소식이 있는 듯하여서 행동에 옮기지 못하는 듯한데요. 이번뿐이 아닌 다른 상대의 소식에 따라서 행동을 하려는 모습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상대가 기다리는 연락이 늦어지고 있으며 예상보다 늦어지는 소식으로 인해서 이번 분과의 타이밍이 맞지 않아 보이네요. 이번 분을 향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미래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듯하며 몸과 마음은 준비를 마쳤지만 마지막 결심이 서지 않아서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있어요. 상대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이번 분이 먼저 다가와 주기를 기대만 하고 있으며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도 확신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두 사람이 함께하기 위해 해야 할 것과 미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사람은 서로 여유가 있으며 가진 것이 많으며 자존심이 강한 편으로 아쉬울 게 없기에 서로가 계산적이게 될 수밖에 없으며 외로운 시기에서도 먼저 다가가기를 망설이게 되고 두 사람은 서로가 매력적인 사람으로 상대에게 환심을 사려 하거나 의존하려 한다면 오히려 외로워질 수도 있어요. 연애를 시작한다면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게 될 가능성은 없지만 다투거나 헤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는 관계 회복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성향으로 보여지네요. 서로의 눈치를 살피게 되거나 매번 바뀌는 말에 중심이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게 되며 우유부단한 모습으로 배려하지만 자신을 희생하지 않으려는 위선적인 모습으로 보여질 수도 있어요. 당당하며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며 지혜롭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기준을 잃지 않고 균형을 유지하며 서로를 인정해주는 관대함으로 비슷한 취향의 서로를 이해해주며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진다면 섬세한 감정으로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겠어요. 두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모습을 가지게 될 듯하며 서로를 서로의 뜻대로 하려 하네요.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이 있다면 밀어붙이는 모습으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현실을 바라보며 판단을 내릴 것이며 마음이 돌아선다면 쉽사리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지금 이 상황에 머무르는 게 이득이라고 판단을 내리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두 사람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볼게요. 두 사람은 서로를 순수한 눈으로 바라보아야 순조롭게 이어질 수 있겠어요. 이것저것 따지고 계산하기보다는 호기심을 먼저 가져야지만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어 보이네요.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지만 변덕스러운 마음으로 일방적으로 밀어붙인다면 이기적인 태도로 비춰질 수 있으며 말만 앞서고 행동이 따라주지 않게 되다 보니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고 어린아이처럼 눈앞에 있는 현재 상황만을 바라보며 불필요한 것은 생각하지 말고 과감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으며 계획 없이 뛰어드는 것은 좋지 않으며 상대에게서 답장이나 행동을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신중한 만큼 속을 읽을 수 없으며 헌신적인 사랑을 할 수 있으니 자칫하면 헌신짝 될 수 있어요. 자제할 필요가 있겠어요. 비밀은 잿더미 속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아요. 아는 것과 갖는 것은 달라요. 그러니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어떤 형태로든 사랑은 가볍지 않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은 너그럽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소유하려는 욕심도 있어서 상대를 갈망하고 있는 상태였던 듯하네요. 상대도 호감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고 함께 있으면 편안하였기에 삼 번 분은 상대에게서 사랑이 커져 갔었던 듯하네요. 상대를 감싸주며 돌봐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듯하며 서로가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였던 삼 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시간이 갈수록 상대를 향한 감정이 커지게 된 듯하며 고백을 하거나 받게 되는 기대를 하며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네요. 그렇지만 아직 상대는 완전히 마음을 열지 못하고 있으며 주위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 보이네요. 아직은 삼 번 분의 일방적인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으며 일방적인 기분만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와의 솔직한 대화로 감정을 소통하기를 원하고 있는 삼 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상대의 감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삼 번 분을 눈치가 빠르며 자신을 돌봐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서로를 의지할 수 있으며 존중하는 관계로 힘이 들 때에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다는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보듬고 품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겠지만 상대는 다른 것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어 보이며 발전이 없는 관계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지 못하다 보니 서로의 관계에서 애쓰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며 원하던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되다 보니 필요할 때만 만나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으며 쏟아부은 노력과 시간이 결실로 이어지지 않고 물거품이 될까봐 주저하고 있는 상대로 보여지네요.
삼 번 분을 꿈꾸며 동경하는 이상형으로 인기가 많은 삼 번 분을 짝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상대는 삼 번 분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원하고 꿈꾸는 것이 현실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누군가가 두 사람을 이끌어주기를 희망하며 삼 번 분을 향한 힌트를 얻기를 원하고 있어요. 삼 번 분이 상대에게 정신적으로 의지하며 보상을 바라지 않는 마음을 가지기를 희망하고 있지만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어 삼 번 분이 자신에게 실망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차이를 바라보고 있으며 기대했던 만큼 앞이 보이지 않게 되어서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헛수고가 된 것 같다는 생각에 낙담하며 목표를 잃어버린 듯한 상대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두 사람이 함께하기 위해 해야 할 것과 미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를 지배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게 되면서 구속하며 보상을 바라게 될 것이며 대등하지 못한 관계와 한 사람의 희생으로 관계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갑과 을처럼 확실한 관계로 사랑을 베푸는 사람은 받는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거나 맞춰주지 못하게 되며 기대를 밑도는 모습으로 가식으로 비춰질 수도 있어요. 상대를 아래로 보는 모습이 상대에게 간파당하기 때문에 친절함이 의심을 받게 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겠어요. 상대는 기다리며 시간을 두고 지켜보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일정 부분 목표에 도달하였지만 아직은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지 못한 단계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미완성 상태로 보여지네요. 주위의 시선에 신경을 쓰느라 전력을 다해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어설픈 마무리로 힘이 빠지게 된 듯하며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하여 권태로우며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어지게 되어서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현상 유지에 만족하게 될 수 있어요. 끝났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하며 목표에 도달하려 하고 있어요. 상대를 믿는 것이 중요하며 목표를 이루기까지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해 나간다면 서로 결실을 거두게 되며 상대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을 수 있으며 축복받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겠어요. 불투명한 상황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며 속마음을 감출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마음만 앞서고 있는 상태로 서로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생각하는 이기적인 태도로 결정을 미루게 되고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아서 스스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모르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듯하네요. 두 사람은 작은 일을 계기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무거운 생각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홀가분한 기분으로 위태롭고 비현실적인 마음을 비우게 될 듯하네요. 이어서 두 사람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볼게요. 상대에게 신뢰를 주어야 하며 자신의 이익만을 취하려는 마음으로는 위태로운 관계가 이어질 수 있어요. 욕심을 부리다 오히려 손해를 입을 수 있으며 더 욕심을 부리면 일이 커질 수 있으니 좀 더 냉정하게 안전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상대보다 오히려 본인이 다칠 수 있어요. 뒷말을 하여서 누군가 비밀을 누설한다거나 나쁜 평판을 얻게 된다거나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솔직하게 사과해야 하며 미리 대처한다면 기대 이상의 훌륭한 상대와 서로 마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자칫 자신에게 마음이 있나 착각할 수 있으나 나 자신보다 내가 가진 것에 주목하는 경우가 더 많으므로 자기 객관화가 필요하겠어요. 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은 과거의 경험에서 절망과 상실감을 가졌었던 듯하며 상대를 만나게 되면서 극복하게 되었던 듯하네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노력하며 잊고 있었던 순수한 마음이 살아나게 된 듯하며 새로 다가오는 사람과 최선을 다해 결과를 이끌어내고 싶어하는 사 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현재 상대와는 나쁘지는 않지만 만족할 만한 상황은 아니며 사 번 분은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열정을 가지고 안정적이고 함께 있으며 편안한 상대와의 행복한 만남을 기대하고 있어요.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 듯한 만남에 정신적인 기쁨을 느끼고 있으며 사 번 분의 고민에 대해 매듭을 짓고 좋은 만남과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상대의 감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감정을 잘 표현하는 사람으로 어떤 망설임도 두려움도 없어 보이며 자신의 감정, 느낌, 생각에 대해 확고한 판단이 서 있는 듯 하네요. 사 번 분을 동경의 대상으로 생각하며 달려나가려 하고 있으며 꿈이 이루어지기 위해 부드럽게 다가가려 하며 호감을 표시하며 연락을 하고 싶어 하네요. 상대는 사 번 분에게 강력한 경쟁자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듯해요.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고 느끼며 그러한 이유로 두 사람의 관계에는 진전이 없으며 스쳐가는 인연은 아닐까 생각하고 있으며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 철벽을 치는 듯한 모습으로도 보여지며 진행되지 않아 답답한 마음에 지쳐있고 사 번 분이 먼저 다가오기만을 기다릴 뿐 적극적으로 나서려는 가능성은 낮으며 예상과 다른 상황에 낙담하여 자신이 기회를 빼앗기게 된 것이라는 독단적인 생각으로 결정을 미루게 된 듯하네요. 이어서 두 사람이 함께 하기 위해 해야 할 것과 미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사람은 마음이 정리가 되지 않아서 결론을 짓지 않으려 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무미건조한 상황과 이대로 단절이 되지 않기를 바라고 미련이 남아서 포기하기 어려우며 결심이 서지 않기에 방법을 바꾸기는 쉽지 않고 상대는 고백하지 못하는 애매한 상황으로 관계를 끌기만 하고 있어요. 우물쭈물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이며 명확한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듯 보여지네요. 자신을 갈고 닦으며 성실하게 묵묵히 나아간다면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될 것이고 서툴더라도 마음을 다해야 하며 자주 연락한다면 정체하는 시기는 짧아지게 될 것이고 반복이 지루하게 느껴지더라도 장시간의 노력을 기울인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런저런 방해 요소로 타이밍을 놓치게 될 수도 있지만 눈앞의 상대에게 집중하며 함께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면 오랫동안 신뢰를 쌓으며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겠어요. 오랜 기간 진전이 없으며 현상 유지만 지속되는 상황에 서로를 만나며 교류하는 것을 귀찮아하게 되겠어요. 고독하며 기다리기만 해야 해서 연애가 쉽지 않으며 자신의 생각에 빠지게 되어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하고 소극적이게 되고 타이밍을 놓치게 되어 차마 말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게 된 듯하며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다시 조심스러운 관계가 이어지게 될 듯하네요.
이어서 두 사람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으며 주변을 살피고 상황에 맞추어 행동하고 어느 하나를 택하려는 강요는 멈추어야 해요. 두 사람이 함께하기 위해서는 조절이 필요하며 마음을 열지 않고 서로가 맞추지 않으려 하면 대화는 일방적이게 되고 너무 솔직한 태도는 오히려 서로를 힘들게 하고 밀어붙인다면 서로에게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될 수 있어요. 도를 넘지 않으며 관계의 지속을 위해 서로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말고 타협해야 하며 말하지 않아도 알아줄 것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하며 서로의 생각을 적절히 표현하고 상대의 생각도 들어주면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순들을 명확히 인식하고 타협점을 찾아 나간다면 순조롭게 발전하며 안정된 상황 속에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자비로운 사람이기에 걱정될 수 있으나 지고지순한 사랑이므로 상대가 사 번분을 좋아하면 그야말로 잔잔한 강물처럼 연애할 수 있어요. 그만큼 오래 걸릴 수 있으니 마음 편히 먹는 게 정신 건강에 좋겠어요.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